결승이 걸린 최종 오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빨간색 임홍규 선수. 오늘 일 경기 패배로 시작했습니다만 두 번째, 세 번째 경기 따내면서 앞서 나가다가 네 번째 경기에서 일 패를 기록했어요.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이, 파란색은 조일장 선수입니다.
예.
네, overlord 정찰 방향 동일하고요.
네.
예.
예.
서로 상대 방향 쪽으로 overlord 보내고 있습니다.
네.
예. 이번 그 사 강전에선 조일장 선수가 구드론 오버풀을 몇 번이나 쓸까? 아, 뭐 몇 번은 나오겠지라고 예상을 하셨던 분들이 많을 텐데, 자, 전혀 안 나오고 있죠.
네. 나보다 동생 홍규야 결승도 파이팅. <laughs> 네.
예.
자, 일장아 좀 쉽게 좀 가자. 매번 피말라 죽겠다. 거의 뭐 지난 다전제에서 풀세트 접전 끝에 김민철 선수 잡아냈잖아요.
네. 다전제 승부에서 풀세트 접전을 하면서 어, 저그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올라왔다라는 것 자체가 이번 경기에서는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풀세트 접전을 했을 때 어, 결과가 좋은 결과가 최근에 있었다면은 자, 꺾었어요.
예, 그거, 예, 그것도 계속 공격적인 빌드를 통해서 승리를 따냈던, 아, 지난번과는 아주 다른 느낌으로, 자, 오늘은 대부분 저글링 단계에서 경기가 끝나고 있습니다.
네.
네.
뮤탈이 활동했던 시간은 많지 않았거든요.
오, 여기서 한번 좀 내려오는 올라가던 그 상황에서 방향을 좀 바꿨거든요.
예.
네.
반대로는 조일장 선수 그대로 내려옵니다.
네.
먼저 가서 볼 수 있는 조일장 선수고요.
예. 자, 십이 풀. 오, 임홍규 다시 한번.
앞마당. 네.
예, 오와.
과감함.
구드론만 나왔던 조일장 선수의 그 팔 강전과는 달리 오늘, 예, 첫 경기는, 어, 가스트릭 hatchery였지만 십이 앞마당만 계속하고 있어요.
네, 과감하게 상대가 그 전에 구드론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구드론을 많이 안 보여줄 거다라는 예측 자체를 아, 좀 하가, 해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네, 자 들어가서 이제 봐요.
과감하게 앞마당을 가져가면서 지금은 상대방보다 좀 더 부유한 이런 플레이가 가능해졌죠.
네. 자, spawning pool과 가스를 올리고 난 이후에 추가 hatchery까지 가져가는 조일장 선수고요. 먼저 들어가서 확인합니다. 정찰 overlord 먼저 온 쪽 조일장 선수고, 자 보면서 맞춰나갈 수 있는 기회. 상대방의 빌드까지 다 봤어요.
예.
오,
overlord 정찰을 좀, 아, 진로를 바꿔주면서, 예, 좀 상, 최대한 그 자신의 위치를 파, 위치 파악을 늦게, 아, 당하기 위한 그런 움직임이었었는데 결국에는 overlord가 늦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네, 네.
네.
살짝 그 부분에서 좀 꼬였습니다만 위로 자, 방향을 좀 바꿔서 올려보내고 있죠.
네.
Lair tech.
테크 좀 빠르게 올리고 있는 조일장 선수.
조금 더 부유하게 플레이를 해가면서 소수 저글링으로 수비를 해내고 에, 이후에 이제 lair를 누른 상태에서 앞마당 쪽에 드론이 상대방보다 조금 일찍 붙으면은 그 아, 자원을 바탕으로 아, 저글링을 활용하면서 좀 이득을 봤었던 임홍규 선수의 에, 경기 운영이 한 번쯤은 있었거든요. 오늘 경기에서도 다시 한번 그런 식의 어떤 경기 운영을 준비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글링 두 기가 먼저 튀어나와서 일단은 숨어 있습니다.
네. 자, 어, 두 개가 지금 빠져나가는데, 어,
예. 아, 먼저 봤기
자, 나가는 거 보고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때문에
네,
들어와요.
가능한 이런, 아,
앞마당 쪽에 드론을 조금 더 일찍 붙였는데 소수
예.
네.
저글링으로 지금은 수비를 해가면서 저글링을 아, 다수 쓰는 것이 임홍규 선수의 테마였다면은 여기서 드론이 잡히면 안 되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오늘 경기를 계속 그 자그마한 것을 통해서 그냥 그 승패가 거의 결정이 됐었기 때문에,
네,
네.
자, 이게,
자, 뭐 잡아내고는 있습니다만 드론 트러블이 좀 있었고.
저글링을 많이 안 썼어요. 결국은 저글링을 두 기 정도만 뽑고 드론을 채우는데 시간을 아, 자원을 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아, 임홍규 선수는 지금 이 저 저글링들 정리하고 바로 뛰쳐나가는 이런 상황이 돼야 됩니다. 오히려 임홍규 선수가 이전 경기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아, 저글링 소수를 쓰고 sunken으로 수비를 해가면서 미네랄 채취를 율을 높이고 그다음에 이제 상대가 spire가 완성되기 일보 직전에 저글링 다수를 쓸 수 있는 이런 패턴을 어, 지금 조일장 선수가 마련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예. 예. 예, 단 두 기지만 드론을 많이 잡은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아, 그 저글링으로 시선을 끌면서 지속적으로 sunken colony 하나와 드론을 주구장창 찍어냈었거든요.
네.
자, 이제 달려오는 저 저글링에 맞춰서 저글링 숫자, 자, 맞춰주면 되는 거고요.
네, 이렇게 막으려고 하다가 못 막았었던 이 경기도 있었는데 자, 과연 저글링 다수 지금 찍어내면서 위쪽으로 먼저 지금 올라갔습니다.
네.
숨어있는 저글링 없다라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네. 저글링 위에서 저 입구 쪽 한번 확인하고 sunken colony가 하나 지어져 있는 거 봤어요.
네. 네.
추가 저글링까지 위쪽으로 올라가죠.
네, 상대의 저글링 역습, 자신이 저글링을 과감하게 쓰면서 상대방 역습도 대비를 하겠다라는 건데 지금은 뛰쳐나가는 게 조, 조일장 선수가 저글링 돌리는 거를 워낙 날카롭게 빈집을 잘 아, 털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많이 지금은 들여다보면서 어, 임홍규 선수도 바깥쪽으로 지금은 저글링을 내보내고 있죠.
네.
sunken 하나를 짓고 나왔다라는 것은 저글링으로 좀 과감하게 상대방과 좀 바꿔주겠다라는 이런 의미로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건데 예, 과연 막고자 했을 때 아까는 못 막았었거든요.
네, 들어갑니다. 저글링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예. 자, sunken이 맷집 역할을 좀 제대로 해줘야 되겠고요.
야, 막아요, 막아요. 자, mutalisk 나왔어요.
자, 뮤탈리스크가 떴습니다.
뮤탈 나왔어요. 뮤탈 나왔어요.
예.
뮤탈리스크가.
뮤탈 나왔어요.
자, 드론 길막.
네.
자, 저글링 숫자는 좀 줄였습니다만 그 타이밍에 mutalisk가 지금 나왔고, 자, mutalisk 먼저 생산.
예.
네, 뮤탈리스크 먼저 생산했고 그 다음에 이제 숫자 자체도 조금 더 많습니다. 그리고 creep colony까지 지은 상태에서 저글링 다수를 어, 난입, 아, 저글링 다수의 싸움을 시켜서 본진 안쪽까지 난입시키고자 했었던 임홍규 선수의 계산 자체가 조일장 선수의 받아치기에 완전히 당해버렸습니다.
아,
막혀버렸습니다.
예.
네.
자, 중앙에 드론 한 기로 저글링들이 들어가는 길목을 차단시켰기 때문에, 자, 뮤탈리스크가 좀 더 빠르게 나와서 overlord를 잡아낼 수 있었고요.
그렇죠.
네, 인구수 막혔어요.
저 overlord 인구수 문제, 인구수 문제.
예, 임홍규 인구수 막혔습니다.
앞선 경기와 앞선 경기와 조금 크로싱 필드와 좀 비슷한 이런 분위기가 현재까지는 좀 나고 있었거든요.
자, 문제가 좀 발생했고, 네.
자, 뮤탈리스크를 뭉쳐놓긴 했는데, 자, 가스 소화가 안 되고 있죠.
근데 scourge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인구수가 계속 막혀져 있는 상황이라
가스 삼백을 지금 못 썼어요. 야, 손해봅니다.
예. 아, 이건 엄청난
무조건 손해볼 수밖에 없는 상황.
네, 자, 여기서
타격인데요.
네, 저글링 하나, 저글링 하나.
손해 좀 봤거든요. 자, 이거 살려가면서 해야 되는데 놓치지 않고 있고.
네, 신경 쓰고 있어요. 신경 쓰고 있습니다.
예.
어, 드론, 드론 결국 잡았네요.
예.
하나 잡아요, 하나 잡아요.
자,
저글링 하나로 지금은 어, 이득을 보면서 신경 쓰게 만들고 인구수 확보해놓고 그다음에 아, 상대방의 역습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되거든요.
예.
자, 인구수에서 앞서나가고 있는 조일장 선수예요.
예, 이거 엄청 많이 잡혔던 거거든요. 자, 미네랄 채취하고 있던 드론들이 한 여덟 개밖에 아, 본진 쪽에 없었는데 세 개나 잡혔다는 건 이건 엄청납니다.
네. 네.
네, 자원 수급량 차이가 좀 벌어지고 있고요.
앞마당 쪽에서 드론이 계속 가스를 캐고 있기는 했습니다만은 저글링 한 개의 난입 때문에라도 지금은 어, 임홍규 선수 입장에서는 타이밍을 잡았다 이렇게 지금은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시간을 끌수록 그 차이가 조금씩 벌어지게 되거든요. 예, 만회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 건 임홍규 선수.
그렇죠. 네.
자, 버텨내기만 하면 조일장 선수 더 유리한 상황 만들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sunken colony가 아, 저, 서, 서, 이게 scourge가 워낙 많은
어!
어, scourge!
상황이었어서 아,
어, 임홍규 scourge가 싸그리 없어졌는데요.
네, 지워졌어요.
scourge scourge가 왕창 지금은 이동을 하면서 뭔가 아, mutalisk로 상대방의 어, 이 시선을 이끌어내고 이후에 scourge를 활용해서 상대방의 mutalisk를 좀 잡으려던 이런 생각이었었는데 scourge가 왕창 없어졌습니다.
네. 자, 병력 차이가 좀 나고 있습니다. 인구수 격차 지금 오 차이.
네.
나오는 병력 끌어내기 위해 scourge 두 개는 돌리고 있습니다만.
예, 예, 와, scourge가 너무 잡혔고, 또 시간을 끌수록 미네랄적인 부분에서 좀 차이가 발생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 scourge를 한 번에, 예, 임홍규 선수 없애주는 것이 필요한데, 많이
네.
예, scourge 좀 남았어요.
살았는데요.
scourge가 남았습니다.
자, 컨트롤
조일장이 scourge가 좀 남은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mutalisk로 따라붙으면서 뮤탈 싸움에서
어?
네.
승리할 수 있는 이런 그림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죠. scourge 또 나오고.
예.
자, 임홍규가 mutalisk 잘 도망갔고요.
예.
이후에는
자, 혼신의 힘을 다해서,
네, 빼고 있습니다. 어.
네,
자, 살기 위한 몸부림이거든요.
예, 둘 다
이 싸움에서
드론,
뮤탈리스크에 목숨이
밀리면은
드론, 드론, 드론.
걸렸습니다.
이 싸움에서 밀리면은 그냥 끝나는 싸, 상황이고 여덟 개 지금 살아서 도망가는 모습이고요.
드론 잡혀요.
여기는 다섯 개입니다.
예, 다섯 개.
예, 이거 지금은 드론을 더 뽑을 수 있는 그런 여력도 없는 그런 단계였기 때문에 방금 전 그 드론 피해가 너무 크고 지금 당장의 성과가 필요합니다, 임홍규 선수는.
네, 저글링으로 뭔가 성과를 내기 위해서 난입을 시켜서 어, 이 본진 안쪽에서 변수를 마련을 어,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어, 할 수 있겠지만 그것 자체도 지금은 sunken 하나 때문에 쉽지 않아 보이긴 하거든요. 자, 난입시킵니다. 지금 저글링.
근데 여기 뮤탈리스크가 지금 가가지고 동선이 좀 짧아요.
네, mutalisk가 있어졌어요. 네.
자, 미네랄 캐논 드론 네 기였어요, 임홍규 선수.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달려들어서 어찌됐든 간에 아, 사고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뭐 태산처럼 그냥 든든하게 버티고 있고, 자,
예.
네, 들어가서 이번 싸움에서
변수 만들 수 있는 scourge
돈이 없어서,
예,
활용이 돼야 됩니다.
예,
scourge가 마이크로 컨트롤 싸움이거든요.
네.
뮤탈 찍을 돈도 없었거든요.
예, scourge가 야, 조금 더 많습니다.
어, 자, 여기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아, 인구수 차이가 지금 너무 벌어지는데요.
뮤탈리스크 아홉 개, 삼십오 대 이십일,
자, 이구조.
자, 조일장!
자, 조일장, 조일장 결승 갑니까?
삼십이 대 십육, 조일장이
조일장! 자, 마지막
조일장 결승 가나요? 결승 가나요?
결승 무대
뮤탈!
결승 가요.
문을 열고 있습니다. 결승 무대 문을 열고 있어요.
예, 진정한 영웅으로 거듭나기 위한 움직임.
에이에스엘에서 최초 결승 진출을 조일장 선수가 만들어낼 것 같습니다.
저그전 서열 정리에 성공하면서 저그 최강자임을 입증하고 있어요.
네, 결국
예.
체제.
취재!